W자만 정확하게 몸에 익히시면은 오른쪽 왼쪽 밴드 밀리는 동작. 안녕하세요. 허리 천천히 움직이실 거예요. 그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밴드가 내 허리 라인까지 쭉 챙겨주시고 시선 밴드 없는 쪽은 반듯하게 손허리 잡아주시고요. 일단 팔꿈치 앞으로 오지 않나 체크 꼭 하시고 만세 한번 올려볼게요. 다시 한번 쭉 밴드 밀어주시고 하시다, 하시다가 시선이 흐트러지면은 내 허리가 움직이게 돼 있어요. 백 퍼센트. 그런데 정 가운데에서 팔꿈치가 고정이 되어 있으면 정확하게 고관절만 움직여요. 오른쪽 왼쪽 같이 하실 거고요. 아니, 이쪽 가지 않아요. 여기서 반달 천장에 잡고 힘을 주셨잖아요. 사분의 일로 접은 상태로 손 지압까지 하셨죠? 이렇게 해서 손목 운동부터 시작해서 손바닥에 앞뒤로 구리구리가 잘 되시나 절대 안 되시는 분이 계세요. 한쪽만 이렇게 감으시는.